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구월 삼십일 토요일 구월의 마지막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월 삼십일 행운의 색은 적색과 흑색입니다. 즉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에 해당합니다. 행운의 색의 간단한 활용 방법으로는 옷이라든지 신발, 가방, 속옷, 액세서리, 소품 등 가지고 다니는 이런 모든 것들을 그날의 행운의 색으로 코디를 하신다면 좋은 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행운의 숫자는 일, 이, 육, 칠 이 네 가지가 해당한다 하겠고요. 구월 삼십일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북쪽입니다. 구월 삼십일 손이 있는 방향은 동쪽이 해당한다 했습니다. 이 손이 있는 방이라는 것은 귀신이 앉아있는 방향을 알, 알고 자는 것이고, 어, 귀신이 앉아있는 방향을 내가 잘못해서 건드렸을 적에 그 귀신이 나에게 해살을 부린다 하여 그런 그 귀신이 앉아있는 자리를 피하기 위해서, 어, 손이 있는 방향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어, 부득이하게 손이 있는 방향을 건드리실 때 흉사를 조금이라도 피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흰색 종이에 빨간색 사인펜으로 임금 왕자를 한문으로 써서 손이 있는 방향의 벽이나 땅에서 묶고서 공사를 하신다면 어느 정도는 흉사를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왜 빨간색 사인펜으로 임금 왕자를 쓸까요? 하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임금 왕자를 쓴다는 것은 하늘의 에, 이 귀신의 법도라든지 인간의 법도라든지 가장 높은 사람은 왕이라 이거예요. 왕의 명의니까 어기지 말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고요. 왜 빨간색으로 쓸까요? 귀신이 빨간색 싫어해서요? 그건 아니고요. 어, 그거는 그, 그 말쟁이들 얘기를, 말쟁이들이 지어낸 얘기 같고, 빨간색으로 쓰는 이유가 예전에, 지금은 뭐 어떨랑가 몰라도 예전에 중국이나 어, 어, 역시 조선시대 마찬가지죠. 어, 빨간색으로 이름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어요. 왕. 왕 외에는 빨간색으로 이름 쓰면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임금 왕자를 빨간색으로 쓴다는 것은 정말 임금이, 임금의 명이라는 것을, 어, 확정하기 위해서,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임금 왕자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빨간색으로, 요, 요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이름 쓰면 죽는다. 이게 그런 얘기가 있죠. 자, 옛날에는 정말 죽었다가, 정말 죽을 죄를 지, 짓고 그게 발견되면 정말 죽었다가, 죽이, 죽음을 당할 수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전해집니다. 자, 임금만이 빨, 오직 빨간색으로 이름을, 이름을 쓸 수 있는데 일반인이 빨간색으로 이름을 썼다. 그럼 뭐예요? 역모죠, 역모. 어, 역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능지처참 삼족을 멸할 수 있는 그런, 어, 엄청난 죄, 죄에 해당한다, 해당한다, 해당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옛, 지금 옛날에는, 지금은 아니지만은 정말로 빨간색으로 이름을 쓰면 죽는다. 이게 맞는 말이었다는 얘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 삼십일 오늘의 행운의 로또 번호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삼십일, 아, 구월달 마지막 로또, 행운의 로또 번호입니다. 자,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첫 번째는 그냥 일 번 나왔네요. 두, 자, 두 번째 삼십삼 번 나왔고요. 자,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어, 살짝 삼 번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삼십팔 번이네요. 다섯 번째 갑니다. 다섯 번째 사십이 번. 사십이 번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이네요. 여섯 번째는, 음, 삼십구 번 나왔습니다. 삼십구 번. 자, 구월 삼십일 행운의 로또 번호는 일 번, 삼십삼 번, 삼 번, 삼십팔 번, 사십이 번, 삼십구 번 이렇게 나왔네요. 모두에게 당첨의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구월 삼십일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학생이 책을 놓고 먼 산을 바라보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오늘 그 구월 삼십일에 어떤 일이든지 간에 매사 중도 포기, 중도 하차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쥐띠분들은, 어, 어떤 것을 그 일을 진행하다가 그만둘 수는 있지만은, 어, 오늘 바-, 내가 그만두는 것이 정말 잘하는 것인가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매사 어떤 일이든지 간에, 예, 진행을 하는, 에, 포기를 하는 것은 어, 자칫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주의하셔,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해가 서산에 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도 구월 삼십일에는 운이 전체적으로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가 서산에 졌기 때문에 운이 별로 좋지 못한 날이라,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매사 어떤 일이든 간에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다. 특히 사고라든지 자동차 사고 주의하셔야 되겠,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장거리 운전하신 분들 오늘 좀 매우 좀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인생의 참 진리를 깨달았구나 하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월 삼십일 호랑이띠의 운세는 대체적으로 어, 내가 큰 욕심이 없고 어떤 인간사를 통달한 그런 운에 있기 때문에 어, 큰 어려움이 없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오늘 어, 바라시는 어, 본인이 원하는 그런 어떤 결과를 어, 거둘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라, 왜 아직도 잠들어 있느냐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조금 어, 좀 나태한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자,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에, 습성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구월 삼십일에는 조금 더 힘, 힘이 들고 어, 뭐 피곤하기도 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매사를 바라보시는 것이, 행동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꿈이 현실로 나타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용띠분들은 구월 삼십일일에, 구월 삼십일에 바라고 원하던 일이 현실로 나타나는, 이루어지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용띠분들의 구월 삼십일 운세는 어, 매우 좋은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조상이 등을 돌리고 앉아있으니 매사 아, 답답하구나 그런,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구월 삼십일에 내 마음과 뜻대로 일이 풀려나가지, 나, 풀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운이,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를 도와줘야 되는 조, 조상이 나를, 나한테 등을 돌리고 앉아있으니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매사 힘들고 내 뜻과 마음대로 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말띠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화장한 여자의 얼굴에 그늘이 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구월 삼십일에 남 모르는 근심이라 걱정거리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말띠분들 오늘 어, 자신의 상황을 잘 살펴보시고 어, 무엇부터 먼저 처리해야 되는 건지 어, 잘 파악하신 다음에 예, 행동을 하셔야 돼, 행동을 하셔야 손해가 없을 그런 운에, 운이라 하겠습니다. 구월 삼십일 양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북두 칠성의 기운이 그대로 내려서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구월 삼십일일에 하늘의 운이 내려서는 형국이기 때문에 매우 유리한 운이고요. 큰 운이 내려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유리한 운세이기 때문에 좋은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원숭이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해가 구름에 갑자기 가리는, 가리는 형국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것은 뭐냐면 먹구름이 갑자기 밀려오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예요. 자, 어, 원숭이띠분들은 갑자기 운이 예, 급작스럽게 변해서 좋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분들 오늘 어, 장거리 그 운전하시는 분들 매사 조금 매우 주의하시고요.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급하다고 너무 이렇게 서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어, 좀 조심하시면서 휴식, 휴식도 충분히 취해 가시면서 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원숭이띠분들은 오늘 하루 전체적으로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될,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자라던 나무의 뿌리가 썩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월 삼십일 닭띠분들은 중도 포기, 중도 하차, 중도 실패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전체적인 운세가 좋지 못하므로 어떤 일이든 간에 조심하시고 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매사 어떤 것을 결정하시든 간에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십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자식은 흩어지고 두 부모를 모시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구월 삼십일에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많고 해야 될 일이 많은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매사 힘이 들고 어 조금 어, 육체적으로 어, 많이 힘들 수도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어, 운세는 나를 도와줄 수 있, 어, 도와줄 사람이 없는 형국이지만 실제로는 나를 도와줄 사람을 내 곁에 두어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게 뭐 어, 오늘은 이제 집안일들을 많이 하, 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하여튼간 집안일이든 밖에 일이든 나를 도와줄 사람을 내 곁에 꼭꼭 음, 잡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구월 삼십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산 정상에 올라서서 하늘을 보니 아직도 하늘은 저 멀리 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은 구월 삼십일에 자신이 행동한, 노력한 만큼의 어떤 그 기본적인 성과는 올릴 수 있다. 하지만 산 정상에 올라섰다 해서 하늘을 내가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욕심을 부린다면 자칫 잘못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을 운에 해당하기 때문에 너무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좋겠다 했습니다. 돼지띠분들은 욕심만 버리신다면 구월 삼십일 운세는 매우 좋은 운세에 해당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칠년 구월 삼십일 토요일 원숭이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어, 추석을 맞아서 어, 일찍 고향에 가시는 분들 어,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